こんにちは. 일본에서 온 아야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일본의 문화는 테루테루보즈 인형 만들기입니다. 테루테루보즈는 테루, 해가 난다, 보즈, 남자 스님을 뜻합니다. 주로 아이들이 소풍 갈 때나 운동회가 있을 때 비가 오지 않도록 이 인형을 만들어서 기도를 합니다. 휴지 2장을 준비해 주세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한 장을 이렇게 털털 말아서 나머지 한 장을 펴서 이렇게 위에다가 겹칩니다. 그리고 고무줄로 이렇게 묶으면은 사람 인형같이 되죠. 그리고 눈, 코, 입을 그려서 이렇게 리본하고 연결을 해주면은 완성됩니다. 이거를 창가에 달아서 테루테루보즈 테루보즈 아시타 땡키니 시테 오쿠레 라고 노래를 부릅니다. 아이들이와 함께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어떻습니까?